자, 오늘 이거 가오리 검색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. 다음 주부터는 이제 아예 좀 분류를 해가지고 우리 포트 종목은 기존에 하듯이 천천히 매집을 해나가면 되는 거고, 이거 플러스 검색기로 시초가 단타를 좀 계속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제가 이거를 좀 필터를 계속 하면서 좀 최신화를 좀 하고 있었고, 이제 그 작업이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 가오리 검색기로 시초가 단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좀 얘기를 좀 할 건데 내용이 좀 많기 때문에 제가 나눠서 좀 올려드릴게요. 자, 일단 시초가 매매. 자, 이 가오리 검색기는 시초가 매매에 적합한 종목 검색기입니다. 그 말은 아침부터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을 선별합니다. 그래서 속도감이 매우 빠르기 때문에 자, 위로 올라갔을 때 수익 청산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손절은 필히 지켜야 합니다. 물론 여기 제가 이제 최신한 이 가오리 검색기의 승률은 상당히 괜찮습니다. 오늘 종목들 29개 나왔는데 거의 다 빨개요. 장중에 뭐 더 많이 올라왔었습니다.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이 29개의 종목을 모두 다 산다? 사는 것도 힘들고 너무 많으면 대응하기가 힘듭니다. 제가 많이 해봤자 10종목이고 10종목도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이 중에서 장 초반에 나오는 거 몇 개만 5개 이내로 해서 선별해서 순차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되냐면, 자, 오늘 이 29개의 종목들 중에서 가장 먼저 나왔던 게 한국내화와 자이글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, 자, 한국내화 기준으로 볼게요. 1분봉이에요. 자, 이게 전일 종가가 나왔고 오늘 딱 출발을 합니다. 살짝 갭을 떠서. 그러면서 아침 거래량이 많이 나오죠. 그러면서 거래량이 많은데 이게 매수 우위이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계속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몇 가지 조건들을 넣은 검색기가 바로 이 가오리 검색기고, 이거를 계속해서 최신화를 하면서 지금 상당히 최적화되어 있는 상태다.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들에게도 이걸 오픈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자, 시초가에 갭을 뜨면서 매수세, 전체적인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매수를 보일 때 검색기에 딱 이름이 찍힙니다. 한국내화라고. 그러면 여기서 바로 들어가겠죠. 그럼 이렇게 들어갔을 때 라인을 뚫고 가지 않으면 이거는 추세는 계속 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초반 매수세가 많이 나오면서 캔들까지 상향으로 틀어버렸다라는 거는 어디까지 가냐면 오늘도 22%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런 종목들 아침에 제가 카톡으로 얘기해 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제가 카톡방에다가 종목들 나오는 거를 딱딱 찍어 드릴 거예요. 그럼 그거 딱 보면서 시초가에서 딱 잡아내고 손절만 지키고, 자, 여기까지 이탈하지만 않으면 얘는 버티고 갈 수 있을 가능성이 크다. 초반 매수세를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. 자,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2,000개가 넘는 종목들이 있는데 이 종목들 다 검색해서 초반에 거래량이 나오고 매수위를 보이면서 추세를 그려나갈 수 있는 이 종목들을 추리는 것 자체가 힘듭니다. 근데 이 가오리 검색기가 그런 것들을 추려드릴 거고, 그래서 이 가오리 검색기에 아침 9시부터 뜨는 종목들을 제가 우리 그 이제 소통방 있죠. 무료 소통방에도 조금씩 얘기를 해드릴 거고, 저희 이제 파트너분들한테는 뭐 당연히 계속해서 종목을 드릴 겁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손절만 지키면 돼요. 자, 한국내화 손절 없이 그대로 쏘아 올리면서 22% 상승을 했죠. 그리고 자이글 같은 경우에도 오늘 거래 엄청나게 터지면서 출발했고 쭉 추세 타고 갑니다. 자, 이 종목 이탈했다면 손절했겠죠. 하지만 초반에 매수세가 강한 애들은 그 힘을 그대로 받고 가게 됩니다. 자, 일단 1편은 여기까지 할게요. 자, 포인트는 가오리 검색기는 시초가 매매에 적합한 종목이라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 나오는 종목들 시초가 장 극초반에 잡아서 단기 수익을 노리는 거고, 얘는 가면 20% 30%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는 종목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선 우리가 장 초반에 매도 우위로 전환될 수가 있어요. 그 때를 피하기 위해서 손절만 지키면 됩니다. 자, 오늘 한국내화와 자이글이 가오리 검색기에 꼽히면서 날라갔다고 말씀드리고 차트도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이 종목들이 초반에 밀리고 만약에 손절을 해봤자 마이너스 2%, 마이너스 3%밖에 안 됩니다. 하지만 우리가 이 정도의 기회비용을 갖고 기대할 수 있는 건 플러스 20에서 30%입니다.
자, 가오리 검색기에 나오는 종목들이 얼마나 적중률이 좋은지는 뭐 직접 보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오리 검색기 한번 같이 이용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저희 이제 파트너분들은 제가 계속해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가오리 검색기 종목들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